유행은 일정한 시기에 상당수의 사람들에 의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선택되어짐으로써 확산되는 특정한 취향이나 스타일을 말합니다.
음, 말 그대로 사람들이 많이 따라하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유행을 따라하는 사람들을 보면 많이 비슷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옷 쪽이 가장 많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같아요. 가장 눈에 띄기도 하고 평소에 우리가 많이 신경 쓰는 것들 중 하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고 오월이다 보니까 꽃무늬 원피스나 리본 달린 블라우스 같은 것들, 그리고 뭐 아메카지룩 같은 거 생각해보면 되게 많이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트렌치코트나 블레이저 자켓, 라이더 자켓 정도가 있는 것 같고, 어, 겨울에는 저희 롱패딩 많이 입고 다녔잖아요. 유행 안 타는 옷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저는 편한 옷을 선호해서 요즘은 슬랙스를 많이 입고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에는 핏이 다양한, 아, 핏이 다양하고 그리고 어, 사- 어떤 옷이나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사람들이 많이 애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겨울에 롱패딩 많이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주위에서 친구들이 많이 입기도 하고 에스엔에스 같은 데서 롱패딩 입은 사진을 많이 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도 롱패딩을 입고 다니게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대중, 대중들에게 많이 접해 있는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특히 유튜브 같은 방송 매체들에서 많이 보여지면 사람들이 더 많이 따라 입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셀럽들이 입는 옷들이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접하게 되다 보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구찌나 발렌시아가 같은 명품 브랜드들이 유행할 때 그 외 다른 브랜드들에서 비슷한 브랜드의 제품이 나왔을 때 아, 요즘은 이런 게 유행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지하철에서 같은 옷을 입은 여러 사람들을 볼 때나 같은 디자인이지만 다른 브랜드인 여러 옷들을 볼 때 특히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인터뷰에 이어 유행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부분이 무엇인지 확실히 파악하기 위해 홍대에서 설문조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스티커 설문조사로 진행하였으며 보기로는 옷, 음식, 언어, 노래 네 가지로 선정하였습니다. 홍대 길거리에서의 설문조사에서 총 백육십 명이 참여하였으며 연령대, 성별의 구별을 두지 않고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스티커 양상은 이와 같이 나타났습니다. 정리하자면 옷이 유행에 가장 민감하다고 생각한다는 응답이 오십일 퍼센트로 노래 이십사 퍼센트, 언어 십사 퍼센트, 음식 십일 퍼센트와 비교되게 과반수로 유행에 가장 민감하다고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옷 유행은 어떻게 흘러왔을까요?
바람을 불지 마. 그건 너무 쓸쓸해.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려야 한다는 그 사실을, 그 이유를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알 수가 있어요.
Just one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순진한 내 숭에 속아 우는 남자들.
어, 꼼데가르송.
저거 줄 세 개짜리 구찌.
어, 오프화이트.
꼼데가르송.
어, 저거 구찌.
어, 오프화이트.
저거 슈프림.
크롬하츠.
저거 그, 그, 그 고릴라 그 키블링, 키플링? 키플링.
톰브라운. 슈프림.
어...
저거 키플링.
톰 브라운.
이 번.
일 번?
두 번째 걸로 할래요.
이 번.
삼 번.
음, 삼 번.
이 번.
너무 똑같이 상품을 만들어서 그 상품을 맞추는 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제품들을 가- 자주 보게 되니까 그런 거를 구분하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옷을 많이 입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비싸고 화려한 명품 브랜드들이 많고 그런 제품들을 쓰고 싶은 사람들도 많은데 그걸 살 만한 돈이 없으니까 그런 분들을 겨냥해가지고 이런 짝품 제품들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길을 지나가다 보면 그런 종류의 스타일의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걸 보고 그 사람들도 유행을 따라가기, 따라가기 위해서 만든 그렇게 많아진 것 같아요.
밖에서 옷을 살 때나 인터넷에서 옷을 살 때 항상 비슷한 옷들이 있는 걸 많이 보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유행 따라서 모방 제품들이 나온다는 거를 느끼는 것 같아요.
사람들의 마음이 항상 똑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사람의 마음이 변하는 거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변하는 게 아니라 내 주위의 모든 상황들이 변하기 때문에 변하는 거인 거거든요. 또 이제 뭔가 또 다른 이슈가 나오면은 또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인 거고, 그런 것들이 모아가지고 이제 자기 마음에서 어떤 옷의 디자인이나 칼라나 뭐 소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받아들여지게 되는 거인 거고, 그런 것들이 이제 유행이 되게 되는 거인 거죠. 아이템을 가지고 돈을 벌 수는 있지만 그게 그 다음 시즌, 그 다음 시즌 이렇게 연속적으로 어? 기업이 연속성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인 거죠. 왜? 자기가 어떤 생각이나 가치나 어떤 영혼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지 또 다른 또 좋은 제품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렇게 아 저게 잘 되네? 아 그럼 저걸 만들면 돈이 되겠네? 싶어서 접근하게 되면은 그 한 시즌은 돈이 될 수는 있겠지만 계속 이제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업들은 지속되지가 않겠죠. 이런 게 유행이니까 아 저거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입었으니까 나도 입어야지, 이제 이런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유행은 일정한 시기에 상당수의 사람들에 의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선택되어짐으로써 확산되는 특정한 취향이나 스타일을 말합니다. 가장 보편적인 의상의 유행에서 알 수 있듯 유행에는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성행하다 사라지고 또 다른 혹은 비슷한 유행이 동시 혹은 뒤따른 생성과 소멸의 길을 걷는다는 것이죠. 유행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닮고 싶은 모방 심리, 누구보다 돋보이고 싶은 개성주의, 신분 상승의 욕구, 성적 어필 등 여러 감정과 욕망이 혼합된 동기에 의해 추구하게 되는 일종의 사회적 동조행위가 바로 유행입니다. 오늘날은 대중적 영웅, 티비나 영화, 에스엔에스 스타들이 이러한 모방의 대상이 됩니다. 아이러니컬한 건 이렇게 유행을 쫓는 이들조차 획일적 스타일의 패션은 거부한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유행하기에 그 옷을 입는다라는 마음보단 유행하는 옷이지만 나에게 어울리기 때문에 입는다라는 마음이 지배적이죠. 즉, 유행을 쫓는 것이 몰개성적인 행동이 아닌 자기 방식대로의 변용을 거친 과정이라는 믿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유행 속에도 개성이 있고 이 개성적 차이가 부정되면 사람들은 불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개성이라는 개인적 공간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인간은 새로움에 집착하게 되죠. 자본주의 경제의 상품 논리는 이 부분을 정확히 간파합니다. 유행하는 옷의 스타일은 언제나 새로움으로 포장되었고 새로움을 창출하는 것이야말로 자본주의 경제 이데올로기의 핵심이 되었죠. 새로운 유행을 소비하지 않을 때의 대가는 불안과 열등감이 되어버렸습니다. 새 것에 대한 욕망은 생산 라인을 가동시키고 생산자와 소비자가 자금을 회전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런 자본주의적 동기를 은폐한 채 유행산업이 만들어내는 유행은 마치 소비자만을 위해 그에게 선사하는 새로움처럼 출현하죠. 그러나 이런 새로움과 새로움에 대한 욕망은 결국 날조된 새로움이자 조작된 욕구입니다. 광고, 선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조작되고 자극되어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욕망이죠. 패션과 유행은 낡은 것과 새 것을 재빠르게 구별하는 시대 감각을 발달시킵니다. 동시에 지나간 것은 낡은 것이고 나쁜 것이라는 인식과 새로운 것은 언제나 앞서 나가는 것이고 좋은 것이라는 가치관을 낳죠. 빠르게 변화하는 새로움에 대한 욕구는 진정한 변화라기보단 자본주의적 상품 경제가 낳은 상투적 스타일을 반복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은 유행 속에서 개성을 찾기 위해 새로움을 늘 추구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미 기업이 만들어낸 자본주의적 상품 생산 라인에 갇히게 되죠. 티비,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만들어내는 화려하고 산뜻한 모습의 이미지는 언제나 실제 모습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무엇을 살지 분석할 때 기업과 마케팅 조사자들은 끊임없이 소비 행태와 성향을 분석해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낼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렇기에 이미 갇혀버린 소비자는 그저 일종의 조작된 환영을 사고 말죠. 이제 유행과 패션은 겉모습이 같은 클론만 생산하는 단계를 넘어서 이미 소비자의 소비 패턴과 가치관까지 정신적 클론화를 진행하고 생산하는 중입니다.
이제 옷을 그냥 예전에는 그냥 옷을 그냥 사는 경우가 되게 많았잖아요. 아, 예쁘네 하면 이제 그냥 사고, 아, 이것도 예쁘네 하면 이렇게 사고 이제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아, 나, 나의 이미지가 어떤 것인가, 내가 추구하는 게 어떤 것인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서 나를 좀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사는 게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내 옷장에 어떤 옷들이 있는가 생각해서 아, 그 옷들 중에 되게 오래 입는 아끼는 옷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옷들과 어울리는 옷이 뭐가 있는가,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가지고 어, 자기의 그런 wardrobe를 만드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 이게 유행이네. 그리고 이거 사고, 저게 유행이네. 이거 저거 사고, 이제 이러는 것보다는. 음.
유행의 향유가 꼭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편하고 건강하게 유행을 즐기고 누릴 수만 있다면 그것도 또 하나의 즐거움이자 소중한 문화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옷, 그리고 그 외의 것들에 대한 유행의 무비판적인 수용은 개개인의 특성과 고유함을 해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라도 선별력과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유행을 자신의 특성에 맞게 받아들인다면 진정한 자신만의 개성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아직도 유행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자신의 개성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자신의 개성을 표현할 선택권을 스스로 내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함께 고민해 볼 때입니다.
사실 전 농구 선수가 꿈이었어요.
뿌듯한 표정 봐.
이거 절대 못 맞춰 저걸로.
이천 년대생 반윤희 씨인가요?
저 이천 년생이에요.
아, 이천 년생이에요?
해봐, 호선아. 자기소개해줘, 자기소개.
자기소개? 아, 제 이름은 박호선이고요.
아니야, 일본말.
아, 私の名前は山田美沙。
귀여운 거.
너 표정 어쩔 거야?